안녕하세요. 오늘은 달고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 보여줄까요? 설탕, 베이킹 식소다, 요거는요 호떡 찝는 건데 달고나 한번 꾹 눌러볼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우리 베이킹 틀을 준비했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불 사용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어린 시절 많이 해봤는데 국자에 눌러붙지. 아니에요. 아니요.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더 기다려요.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투명하게 나올 때까지.
약간 노란 색깔이 아니, 그건 그냥 투명 색깔 되면 아, 그때 바로 네, 맞아요. 난 이거 집에서 약간 노란색 찍어요. 괜찮아요. 그래도 맛있어요. 맞아요. 집에서 할 때는 휴대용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집에서 점점 설탕이 녹고 있어요. 살짝 맞아요. 들어주셔야 돼요. 우리 애기는 불 꺼져 조심하셔야 돼요. 소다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자, 설탕 계속 넣고.
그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았습니다.
소다는 조금이 아니 조금.
네, 오케이.
소다는 거의 반. 소다는 거의 반.
조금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많아요, 많아요.
네.
너무 조금. 색깔이 크면 아빠 이렇게 하고 찍으세요. 그냥 찍는 거야. 아니, 젓가락으로 찍으세요. 아, 찍을 네, 찍으세요.
찍으면 돼요?
드세요.
자, 올라올게요.
그냥 넣으면 돼요. 그냥 넣으시면 돼요. 찍으세요.
조금
달고나 만들기 준비. 자, 이번 선수는 한 개의 선수입니다. 짜증나요? 안 쳐지네요. 응. 그래서 여기에서 반을 좀 더 넣고, 그다음 저는 건강하게 이만큼만 할게요. 건강하게. 이렇게 아빠도 얼마나 좋아하는데.
이게 분량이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보여주세요.
국자 좀 더 위에 잡으세요.
여러분, 국자 타도 제가 화를 내지 않겠습니다. 화나는 마시죠?
저는 진짜 많이 받았습니다. 엄마한테.
맞아요? 천천히 보겠습니다, 지금 씨. 이거 손바닥 이거 전자레인지 까뜨리지 올리면 안 돼요.
네, 이제 녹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하나를 녹고 있다. 설탕이 녹기 시작합니다. 네, 은근히 좀 빨리 녹는다.
응?
옆에 살짝 타고 있잖아요.
하고 있어요.
맞아요. 살짝 올려서 녹여야 돼요.
타고 있습니다.
않게. 안 탑니다, 저는. 타지 않게.
틀려도 화내지 않겠습니다. 화나는 것 같지만.
저도 저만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지금 빨리 넣어야 돼. 아, 아빠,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요. 아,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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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저으세요.
아, 망했어, 망했어.
저으세요.
아, 아빠 때문에 망했어.
아, 너무 많이 넣었어요.
아, 망했다고.
저러면 쓰워져요.
아무리 어릴 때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러면 써.
빨리 더 같은 방향 저으셔야 돼요. 같은 방향으로. 빠르게, 더 빠르게.
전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네, 더 빠르게.
아들이 저를 때려잡으려 합니다.
더 빨리 저으세요. 부풀어 오르고 있어요. 네, 이제 불 꺼주세요. 이제 약불을 하셔야 돼요. 자자자자. 긁어내세요. 쑥쑥.
아, 약간 망한 것 같은데, 아빠 때문에.
아니, 잘 됐어요. 왜 그러세요?
이거 설탕 한번 했어요?
위에 설탕 쳐야 돼, 위에 설탕 쳐야 돼.
아이고, 말씀이 왜 그렇게, 많으세요?
좀 더 긁어주세요. 국자 좀. 국자.
아니, 주걱 있어야 돼.
지금 방송하는데. 아저씨.
긁으려면 주걱 있어야 돼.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같은 거 있어야 돼.
그 나중에 그냥 먹으세요.
해볼게요.
응.
아, 설탕 위에다가 해야 돼. 아, 아빠 때문에 망한 기분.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아, 약간 아빠 때문에 망한 기분이.
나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
떼보세요.
아니, 아빠 때문에 망한 기분이.
<laughs>
아니, 이거 아빠 때문입니다.
게리처럼 내세요.
아니, 이거 아빠 때문입니다.
<laughs> 여기다가, 여기 안에 이제 생크림 같은 거 넣어가지고, 무슨 말 아시죠?
저 다시 할 거예요.
자, 햄버거. 딱 이버거. 샌드위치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설탕을 치라고 하잖아요.
아,
쳤어요.
<laughs>
자, 여기.
아니, 아빠, 여기, 아빠, 그러니까 내 말은 이 위에다가 치는 게 아니라 이 위에다가 치는 거야.
그거 놔줘, 나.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만요.
My God.
자, 여기다가 안에다가
아, 나 다시 할 거야. 나 다시 할 거야. 아빠가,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빵을 넣습니다. 빵을 넣어서 이렇게 싸 드시면 돼요.
달고나 햄버거였습니다.
달고나 햄버거.
이렇게 한 3분의 1 정도 쳐주나요? 오케이. 불 점화 시작했습니다. 좋죠? 가스레인지?
이제 한 개 정도만 이야기하면서 달고나 한번 만들어볼게요.
이 정도면 되나요?
설탕을 녹일 때 노하우는 뭔가요? 아, 끝에서부터 이렇게 가져옵니다. 가지고 내려온다고 합니다. 설탕을. 그러면서 한 번씩 저어줍니다.
옆에 정수님은 혹시 가스레인지 탈까봐 그런 거죠? 아니에요?
하다가 실수로 있는
전문가께서 실수하신 거군요?
사람들은 한 번씩은 꼭 실수를 할 때가 있어요. 자, 이제 설탕 녹이기가 거의 다 돼가고 네, 맞습니다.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한쪽으로만 저어야 돼요. 자, 이제 소다 준비하시면 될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알갱이들이 좀 네.
뭘까요?
이제 빨리 저어주세요. 색깔이 좋죠? 네. 이번 건 거의 성공이다. 성공 그 자체가.
아니, 탔어도 괜찮아. 색깔만 좋으면 돼.
아, 근데 색깔도 안 좋아.
네, 뿌릴까요? 이렇게 위에.
응, 위에다가 뿌려. 골고루 뿌려야 되는데.
그다음에 찍을까요?
찍을까요?
제발 성공하게.
아, 아니, 좀만 더. 좀만 더.
붙일까요?
좀만 더.
됐어, 이제 그만 넣어주세요, 탄 거는.
일단 좀 굳히자. 이제 좀 찍어.
찍어볼까요?
어, 찍어.
바로 떼세요, 그리고. Oh my god.
아, 괜찮아. 아니, 설탕이 없는 쪽이라서 그래. 설탕이 없는 쪽이라서.
아, 달고나 만들기는 어렵네요.
참 어렵네. 아니, 이모 집에서는 밑에서 설탕을 뿌리고, 아, 그 위에도 설탕을 좀 많이 뿌렸었거든.
근데 빨리 한번 다른 숫자 한번 찍어주세요. 와우, 와우.
됐어요.
냄새는 좋습니다.
찍기 보세요. 제가 성공했습니다.
돌리면 돼요. 약한 불에, 약한 불에. 쓱쓱쓱쓱, 싹싹싹, 쓱쓱쓱, 싹싹싹.
아빠가 놀리는 동안 엄마가 만든 거 잠깐 다시 한번. 아니, 뜨거워요. 아, 나이가 됐구나.
금방 7 넣어야 되겠네요. 7. 이 그건 별 필요 없네요. 네. 저도 6살 때 있었어요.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 아빠가.
얘들아, 베이킹소다. 응, 자, 샤워.
아니, 엄마 좀 해주세요. 난 베이킹
됐어요. 도와줄게. 뭐든 다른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경리 안에서 너무 힘들어요.
이런 마음이죠.
네, 그래.
아니, 사람 말 잘하죠?
외계인이에요?
사람 마음 잘해. 오늘 달고나는 4분 만에 달고나 영상입니다. 저희 별난 가족의 일상입니다.
Too much skin.
말 많은 아빠와 아들, 그리고 말 없는 엄마와 딸. 아니에요, 별로 지금 굉장히 말이 많아요.
엄마도 말 많아요?
아, 그래요? 이거는 연탄 못 들고 왔네요.
왜요? 그냥 자연스러운 거죠. 뒤로.
아빠 너무 자연스럽지 않네요.
그래요?
말투가요. 항상 그렇잖아요. 하고 있어야 더 올리세요. 숟갈을. 좀 더 많이. 엄마! 내 나이가 10이니까. 엄마가 내 10을 맞으면 안 돼요, 그 공격을. 저희 10을 빼야 돼, 너가. 내가? 나
선걸 뭐죠? 이것은 입에서 하시면 아닙니다. 자, 이건 국자에서 하세요. 숟가락. 아무도 따라오고 여러분도 열심히 훈련하시면 소리 날 수 있어요.
그냥 들어가면 불에 올리면 안 되나요?
네.
그럴까요?
조금만 더 켜요. 조금 더 녹이고. 이 스킬 이런 거 아무나 하면 안 돼요. 네.
있나요? 이게 첨이라 들어가 이게.
잠시만요. 어휴, 잠깐만, 어휴, 네. 어휴, 하면 안 돼. 발로 있어요.
와, 아빠도 황금 성공.
제가 긁어드릴게요, 긁어드릴게요.
네네.
주세요.
아빠도 황금 성공. 나만 성공 못했어.
발랐어.
아빠 진짜. 나 먹을 거는데.
위에 설탕 넣어.
네네네.
위에 설탕 잠시만요.
나 먹을래.
위에 설탕을 그거 골고루 쳐.
이거 내가
별이가 한번 찍어보자, 별아.
그렇게.
별아 찍어. 아니.
빨리 찍어 지금. 엄마 빨리 떼 지금. 그렇지.
너무 두꺼워.
엄마 이제 모양. 아빠는 뭐 할 거야? 7?
6, 7.
7만, 아, 그냥, 아, 6, 7?
1인데?
6, 7. 아니야, 이거 1 아니야, 한별아. 이건 1처럼 보이는 7이야.
아, 그래?
설탕 살아있어요.
더 꾹 눌러주세요, 꾹.
1처럼 보이네. 바삭바삭함이 있어야 돼. 우와, 좋았어.
다 찍어보세요.
한 개씩 다 찍어보는 거야?
네.
한 별이.
와우.
오, 드디어 아빠 성공했습니다.
선이 없는데?
어떡해요, 여러분.
짜잔. 아빠표 달고나 완성.
어.
자, 엄마가 만든 달고나를 한결이가 발굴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신발은 엮기.
응.
별이야, 옆에 좀 비켜주세요.
왜 이렇게 딱딱, 오, 처음부터 이렇게.
오, 오.
아, 이건 운빨이야, 운빨. 잘 써.
대신에 곡선 준비 조심해야 돼, 곡선.
여기.
더 뾰족한 걸로 해야 되는데.
언니 지갑에 이거 넣어놓을까?
그러니까 뾰족한 게 아니야. 오, 아, 근데 이쪽에 약간 부서졌어.
제가 만든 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한결이가 만들 동안.
몰아줘 버렸어, 엄마. 맛있어?
나도.
ASMR 안 하세요? 아! 아우, my god.
Oh my god.
실패입니다. 아, 너무 힘듭니다.
와, 처참 이게 너무 두꺼워요. 달고나 두꺼워서 실패입니다. 그냥 먹방으로 갈게요.
와, 맛있다.
달고나 먹방. 엄마가 만든 거 맛있죠? 이제 한결이 입을 보여주겠습니다.
이건 완전 인정해야 돼.
잘생긴 아들입니다. 어떻습니까? 엄마 만든 거.
와, 이건 진짜 인정해야 되겠네요.
맛있죠? 별이의 달고나 발굴 과정입니다.
아, 이거 운빨 믿고 해야 되는데.
맞아요. 잘하고 있어. 손 조심해.
아우!
<laughs> 아니, 6밖에 안 나왔어, 근데.
살아있어, 여전히 7. 7 살아있어.
7이랑 6, 7 부서졌는데? 가운데가?
죽었어요, 아빠.
7 가운데 부서졌어.
그래가지고 6 언니가 한번 해볼게요.
7가. 한별아, 6밖에, 한별아 6밖에 안 나왔어.
잠깐만 보세요.
세 개를 한 번에 멈추네.
자, 이로써 오늘은 달고나 만들기 뒤쪽에는 성공했지만 달고나 발굴하기는 실패입니다.
응.
설탕 드세요, 단 거.
다음 시간에 달고나 커피 만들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별난가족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